전달엔 216만 원 정도가 입금되었습니다. 문제는 같이 일하는 사람이 악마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작가네 요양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사연 제공자분은 최근에 경기도에서 요양보호사를 그만두셨고 그만두신 이유를 사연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본인 얼굴이 나오길 원치 않으셔서 부득이 수원 화성행궁 근처를 찍은 모습으로 대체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열심히 하는 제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53이 된 전직 요양보호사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두 달 전 3년간의 요양보호사 생활을 그만두었습니다. 결혼 후 사회생활을 접고 가사에만 전념하던 그저 평범한 주부였던 제가 40대의 끝자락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요양보호사 시험을 보게 되고 자격증을 따고 곧바로 취직하기까지 정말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요양원은 집에서 버스로 5정거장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같이 일하는 언니들이 좋기도 하고 죽은 근무만 해서 그런지 어려운 게 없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나이가 요양보호사 쪽에선 많이 젊은 편입니다. 저도 체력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편해서 제 부모님 모시듯 어르신들을 마음으로 모셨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 첫 급여는 170만 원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결혼 후 20년 만에 내 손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실이 참으로 뿌듯하더군요. 첫 월급 받은 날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선물도 사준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2024년에 집이 이사를 하게 되면서 거리가 너무 멀어 요양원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주간에 자리가 없어 주자야 비비로 지원을 하게 됐고요. 급여는 매월 다르지만 퇴사하는 전달엔 216만 원 정도가 입금되었습니다. 야근이 있어서 주간 때보다야 많이 받았지만 문제는 같이 일하는 사람이 악마였습니다. 같은 조의 그 사람은 요양원을 오래 다녔다는 분인데 자꾸 어르신 간식을 드시거나 돌아가면서 하는 일이나 본인 일을 하지 않고 제게 미루었습니다. 변 기저귀 봉투 내놓기, 어르신 호출 등 점점 미루는 범위도 늘어났습니다. 참다가 한마디 하면 내가 여기서 얼마나 일했는데 이제 들어온 사람이 유별나게 그래? 며칠 후에 또 한마디 하면 그럼 아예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지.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고 말이야. 안 되겠다 싶어 즉시 관리자에게 이야기했는데 조금만 견뎌달라고 자기가 그 사람에게 잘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나쁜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버틴 게 그게 문제였습니다. 악한 사람, 가스라이팅하는 악마는 바뀌지 않더군요. 처음엔 일적으로 미루던 것이 나중엔 자꾸 인간적인 선을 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경계를 하고 제 할 일만 해도 끊임없이 간을 본다고 해야 될까요? 관리자에게 다시 이야기했으나 그 누구도 그 사람과 근무를 하려고 하지 않았기에 차일피일 근무조 변경을 미루고 두 달이 지나가던 어느 날 일이 터졌습니다. 그 여자가 제가 어르신 간식을 먹는다느니 바람을 핀다느니 정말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만들고 다니더라고요. 참나. 평상시라면 제가 직접 보고 듣지 않았으니 믿지 않았겠지만 그날은 쌓인 게 너무 많아서 당장에 따졌죠. 크게 싸웠는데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봤다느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순간 저도 같이 더러워지는 것 같아 속이 메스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 후 계속 손발이 떨리고 해서 남편에게 전화를 해 몸이 너무 안 좋다고 했더니 바로 회사 연차를 내고 달려와 주더군요. 그냥 얼굴 보는데 눈물도 나고 힘은 하나도 없고 병원 가서 링겔 맞고 이런저런 검사를 하는데 혈압이 너무 높다고 하더라고요. 작년까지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렇게 이틀째 병원에 있는데 시설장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왜 미리 이야기하지 않았냐고. 알았다면 도와줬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조를 바꿔달라고 이야기했는데 말이죠. 전화한 건 알고 보니까 남편이 요양원 가서 완전히 뒤집어 놨다고 하더라고요. 욕을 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라 직장 내 괴롭힘이랑 인권위 등 할 수 있는 걸 다 하겠다며 난리를 피고 그제서야 제가 보였던 듯합니다. 며칠간 근무를 바꿔서 쉬고 가보니까 저를 바로 다른 조로 배정했더라고요. 이럴 걸 그렇게 미뤘나 싶고 근무표를 보니 그 여자 있는 조에는 새로 오신 신입분이 들어갔고요. 근무표 보자마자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새로 들어오신 분은 무슨 죄입니까? 이건 아니다 싶어 바로 이야기하고 얼마 후 그만두었습니다. 현재는 건강도 다 회복되었고요. 무탈하게 그렇게 잘 지냅니다. 들리는 이야기로 생각하기도 싫은 그 여자는 새로 들어온 신입에게 완전히 당해서 서로 멱살 잡고 싸우다가 제압당하고 함께 그만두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후련하거나 그렇진 않고요. 제가 왜 이렇게 마음 쓰고 있었나 싶어서 이 사연을 올려봅니다. 제 이야기 듣는 여러분은 소중한 본인 갈아가면서 참지 마세요. 쉬운 일 어디 있겠냐만 요양원 일 특히나 쉽지 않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좋은 일 하면서 갈리면서 살면 어떡해요? 어딜 가나 이상한 사람이 있거나 부당한 상황이라면 다른 곳으로 가세요. 물론 내 일을 잘 해야 되겠지만 본인부터 챙기시길 바라며 사연을 보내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요양보호사들 파이팅입니다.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어딜 가나 있죠. 가스라이팅하고 자기 편하려고 상황 만들어가는 사람들. 내가 싫다고 표현을 해도 악착같이 자기 이익 때문에 달라붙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직장인 경우 사연 주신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그 상황에서 벗어나세요. 단죄하려거나 고쳐주려고 하지도 마세요. 그냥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떠한 마음도 낭비하지 마세요. 온전히 내 마음 갈 곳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요양원에서 겪은 여러 가지 사연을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